OpenTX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비행 모드 horizon, 비행 모드 acro, telemetry 복구 영 볼트.
이번 시간에는 OpenTX 조종기 사용자를 위한 한글 음성 파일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아래 설명문에 다운로드 링크 걸어 둘게요. 누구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지만 상업적 이용이나 제작자 표시 없이 무단 배포는 절대 금합니다. 자, 이제 다운받은 압축 파일을 해제하세요. 사운드 폴더 안에 이엔 폴더로 들어가면 한글 음성으로 변환된 파일들이 보입니다. 시작음은 시스템 폴더 안에 바로 hello 점 wave 파일인데요. 총 네 개를 만들어 놨는데 들어보세요.
OpenTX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OpenTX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back, sir. All systems for gaming will be prepared in a few minutes.
Systems are now fully operational.
이 번과 삼 번은 아이언맨 자비스 목소리예요. 이 중 이 번을 시작음으로 사용하려면 먼저 hello 점 wave 이름을 변경하고 hello 이 점 wave 이름을 hello 점 wave로 변경합니다. hello 점 wave만 시작음으로 재생된다는 걸 기억하세요.
Welcome back, sir. All systems for gaming will be prepared in a few minutes.
이제 조종기를 켜고 피씨와 유에스비로 연결합니다. 트림 안 잡고 전원 켜고 바로 연결해도 됩니다. 이제 피씨의 사운드 폴더를 복사해서 유에스비 드라이브에 붙여 넣습니다. 파일 덮어쓰기 클릭하시고요. 조종기 유에스비 케이블을 분리하고 빠져나가세요.
Welcome back, sir. All systems for gaming will be prepared in a few minutes.
시작음 바꾸기 성공! 시작음은 조종기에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시스템 버튼을 눌러서 에스디카드 설정으로 갑니다. 사운드 이엔 시스템 폴더로 들어갑니다. hello 점 wave 파일을 찾아야겠죠. 여기서 파일을 선택하면 플레이는 재생, rename으로 이름을 바꿔서 시작음을 변경하면 됩니다.
이제 시작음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음원과 Format Factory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음원은 이렇게 편집해서 만드셔도 좋고요.
오픈티엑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하나의 음악 파일로 생성할 건데요. 주로 엠피쓰리 파일일 텐데 음질은 여기서 중요하지 않습니다. 엠피쓰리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 Format Factory를 실행합니다. 오디오에서 웨이브를 선택하세요. 파일 추가 버튼을 눌러 변환할 엠피쓰리 파일을 추가합니다. 상단의 출력 설정을 누르십니다. Sample rate는 삼만 이천을 입력하고요. Bitrate는 오백십일을 입력하세요. 마지막으로 오디오 채널은 모노를 선택합니다. 확인 눌러 빠져나갑니다. 여기서 상단의 시작 버튼을 클릭하세요. 조종기에서 인식 가능한 웨이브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조종기 유에스비 드라이브에 넣으면 됩니다.
오픈티엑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성 파일이 있다고 다 재생되는 건 아니고 필요한 경우는 별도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모델 페이지를 넘겨 Special Function으로 이동하세요. 에스에프 일을 선택하고 다음 칸으로 이동해서 arming 스위치를 켭니다. 엔터키 누르고 다음 칸으로 이동해서 Play Track을 선택합니다. 다음 칸에서 음성 파일을 선택하세요. 여기서는 Armed를 선택했습니다. 다음은 반복 설정인데요. 느낌표 일 엑스는 한 번만 재생하는데 모델을 불러올 때는 재생하지 않고 일 엑스는 무조건 한 번만 재생, 초를 선택하면 그 시간만큼 간격을 두고 반복 재생합니다. 여기서는 느낌표 일 엑스로 설정했습니다. 마찬가지로 disarming도 설정해 보겠습니다.
Arming. Disarming. 비행 모드 앵글. 비행 모드 horizon. 비행 모드 아크로.
다음은 논리 스위치를 이용하는 건데요. 배터리 전압, 신호 세기와 같이 특정 조건 하에서 음성 파일을 재생하게 할 수 있습니다. 모델 페이지를 넘겨 Logical 스위치로 이동합니다. 엘 공일을 선택 후 다음 칸에서 논리식을 선택하는데 A는 X보다 작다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다음 변수 A, 여기서는 알엑스비티를 선택하고 다음 칸으로 이동해서 조건 값을 설정, delay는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초로 설정하면 됩니다. 엘 공일은 기체 배터리가 십사 점 이 볼트 미만이면 참의 값인 논리 스위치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엘 공이에는 티비에스 trace의 알큐엘와이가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참의 값을 가지게 만들었습니다.
다시 Special Function으로 이동해서 에스에프 오에서 스위치를 엘 공이를 선택하고 이번엔 Play Value를 선택합니다. Play Value는 값을 읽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값은 알엑스 비트로 하면 되겠죠. 다음 반복은 오 초 간격으로 재생해 봅니다. 다음 에스에프 육의 엘 공이 스위치를 선택하고 Play Track을 선택하고 Signal Critical을 선택합니다. 반복은 한 삼 초 간격이 적당할 것 같네요. 기체에 전원을 공급해 봅니다.
영 볼트 영 볼트
유에스비만 연결해서 영 볼트고 재생 간격이 좀 긴 것 같습니다. 사 초로 줄여 보겠습니다.
영 볼트.
간격은 괜찮은 것 같네요. 신호 약함 경고는 이 초 간격이 맞겠습니다. 지금까지 OpenTX 조종기 한글 음성 소개와 적용 방법을 알아봤는데 좀 도움 되셨나요? 몇 번 반복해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짱 에프피브이였습니다.